자, 오늘, 오늘 주제 새 언약입니다. 여러분, 새 언약 그 신천지 강대상 보면 여기 새 언약이라고 써있죠? 새 언약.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이름이 새언약 유월절 하나님의 교회. 그죠? 새언약 유월절 하나님의 교회. 제이엠에스에서는 성약. 그죠? 성약. 거룩한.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새 언약. 이거 어디 나오는 단어죠? 성경에 나오는 단어예요. 다들 이단들이 새 언약이란 말 좋아해요. 자, 그럼 새 언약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여러분, 새 언약이 뭐예요? 복음. 그죠? 새 언약은 복음이다. 새 언약 복음. 새 언약은 복음. 그러면 옛 언약은? 옛 언약은 율법. 새 언약은 복음. 자, 근데 여러분 복음이 뭔지 이제 좀 잘 아시잖아요. 그런데 왜 새 언약이 복음인지, 왜 복음으로 연결이 되는지 오늘 그 원리를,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려고 그래요. 자, 새 언약이 어디 나오냐? 예레미야 삼일삼일이에요. 삼일삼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뭘 맺습니까? 새 언약 맺으리라. 자, 이십칠 절에도 내가 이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어디 집과 어디 집에 뿌립니까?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린다 그랬어요. 내가 새 언약을 그 집들과 맺으리라. 이 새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할 것은. 자, 근데 새 언약이란 단어가 성경 앞부분에 생판 안 나오다가 갑자기 예레미야에서 툭 튀어나와요. 내가 새 언약 맺는다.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그럼 새 언약? 그럼 언약하면 이 내용이 있어야 되는데 옛 언약 내용 많죠? 육백십삼 가지 모세 오경. 근데 새 언약은 내용도 보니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이거 하면 저거 해주고 이런 얘기가 안 나오고, 다만 내가 내 말씀을 그들의 마음속에 기록하여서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 될 거다. 그리고 이제 삼십사 절에 뭐 이웃집 쫓아다니면서 여호와 알아 알아 할 필요가 없게 되리니 이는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러고는 새 언약의 정작 중요한 내용 알맹이가 없는 것처럼 보여요. 이 부분에서는 새 언약이란 단어가 구약에서 딱 한 번 나오는데 여기서 딱 한 번 나오는데 안 보인단 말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이 이천육백 년 전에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맺어주겠다라고 하니 새 언약이라는 단어가 누구의 입에서 그 다음에 처음으로 나오냐? 예수님의 입에서 처음으로 나와요. 근데 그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이 아셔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레위기 십칠 장을 보시면요. 십칠 장 십일 절에 육체의 생명이 어디에 있습니까? 피에 있다. 육체의 생명은 어디에 있다? 피에 있다.
뭐 의학적으로 맞는지 모르겠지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과다출혈은 결국 죽음을 불러오거든요. 그래서 출혈은 죽음을 불러온다. 십사 절에 모든 생물은 그 피와 뭐가 일체예요? 피와 생명이 일체다. 피가 뭐예요? 피가 생명이다. 피가 생명이다. 근데 출혈. 그러면은 뭐가 나간 거예요? 생명이 나간 거다. 그러면 과다출혈되면 뭐가 와요, 이제? 죽음이 찾아온다. 왜? 생명이 나갔으니까. 그래서 성경에서 피는 뭘로 본다? 피는 생명이다. 피는 생명이다. 모든 생명은 그 피와 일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또 창세기 구 장을 보시면 삼, 사 절에 모든 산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에게 주노라. 자, 이때부터 육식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고기를 뭐와 같이는 먹지 마라. 생명되는 피는 먹지 마라. 내가 만약에 먹으면 반드시 찾으리니 짐승이면 짐승에게서 사람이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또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도 피를 흘릴 것이니, 그러니까 피를 흘린다는 게 이게, 아, 이거 비유법이 들어가고 있어요. 피가 뭐니까? 다른 사람의 생명을 바닥에 떨어지게 하면 내가 그 사람의 생명도 바닥에 떨어지게 하리니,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자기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에. 그러면 잠깐만 좀 논외 이야기인데, 하나님이 왜 피를, 짐승을 먹을 때 피를 먹지 말라고 했느냐? 피가 뭐기 때문에? 생명이기 때문에. 근데 사람은 누구의 형상 따라 지음받았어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 어, 그러면 되게 중요한 개념 나오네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은 누구의 피를 마셔야 돼요? 하나님의 피를 마셔야 돼요. 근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는데 누구의 피를 마셔요? 짐승의 피를 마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말하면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상숭배하지 마라. 짐승의 생명과 하나님의 생명이 너희들을 섞지 마라. 그러면 내가 끊어버리겠다. 부정하니까. 감히 하나님의 형상에 지음받은 것들이 감히 짐승의 피를 섞어? 그러니까 짐승의 피를 흡입한다는 건 그 생명이 나한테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피를 마시면 소화가 되잖아요. 내 몸에 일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아닌 다른 생명을 받으면은 내가 너를 끊어버리겠다는 거예요. 다른 생명을 받으면 너희를 끊어버리겠다. 부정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너희들은 누구의 생명을 마셔야 돼요? 누구의 피를 마셔야 돼요? 하나님의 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생명만이 너희에게 들어와야지 다른 짐승의 생명 가지고 섞지 말라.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는 이야기를 하려고 뭐 솔직히 피 먹는다고 죽겠어요? 그럼 순댓국, 선지국 먹는 사람들 다 죽어야죠. 그죠? 근데 이거, 아, 이거 먹으면 죽는다 이러는 제칠 안식교가 있죠. 하나님의 교회도 있고요. 뭐 어떤 의미인지를 몰라서. 자, 그러면 유대인들에게서 피를 먹는다는 건 어떤 행위예요? 거룩하고 종교적인 행위입니까? 아니면은 경악할 만한, 결코 용인할 수 없는 행위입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피를 먹는다는 행위는 결코 용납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결코 용납할 수 없는 행위예요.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보시겠습니다. 아, 사십팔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 먹고 죽었지만 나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서로 다투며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그럴 만도 하죠. 지금 말 자체가 비유법이 들어가고 있는데 해석하기 어렵죠. 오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짜로 진짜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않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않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인자의 살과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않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이야말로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처럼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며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라고 하니 유대인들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겠어요? 불경스럽고 미친 자다. 피를 마시라 하기 때문에 불경스러운 자요. 자기의 피를 빼마시지 않으면 생명이 없다라고 자기의 피를 마시라고 말하기 때문에 미친 자예요. 불경스럽고 미친 언어를 예수님이 쓰시기 시작한 거예요. 유대인들이 매우 다투었어요. 이해도 안 돼요. 자, 근데 우리가 잠깐 레위기에서 피는 뭡니까? 피는 생명이에요. 피는 생명. 자, 그럼 여러분 피가 빠져나가는 건 뭐가 빠져나가는 겁니까? 뭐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생명을 잃는 거예요. 피를 잃으면은 생명을 잃는 거다. 생명을 잃는 거다. 자, 갑자기 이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로 가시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로 가시면 예수님이 갑자기 예레미야 때에 한번 언급되고 사라진 새 언약이라는 말을 쓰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게 지금 직설법인가요? 비유법인가요? 자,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내 살을 먹지 않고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안에 생명이 없다라고 했을 때 그 말이 문자적 해석을 필요로 하는 말입니까? 아니면 비유적 해석이 필요합니까? 만약에 문자 해석이면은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수님에게 수혈받아야 됩니다. 예수님에게 칼을 가져가서 살을 좀 도려내겠습니다 라고 해야 합니다. 그런 고로 문자적 해석입니까? 유대인들이 말한 것처럼 어찌 저자가 능히 제 살을 주어서 우리에게 먹게 하겠느냐? 문자적 해석이 필요한 말이 아니에요. 비유적 해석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비유법인데 저녁 먹은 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자, 내 피로 세우는 수식어예요. 그래서 빼고요. 이 잔은 새 언약이다. 이게 문장이에요. 원래 문장. 이 잔은 새 언약이다. 이 잔은 새 언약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This cup. 영어로 하면 그렇게 되죠. This cup is the new covenant. 되게 문장 쉽죠? This cup. 이거 진짜 누구도 해석할 수 있겠다. This cup is new covenant. 그죠? This cup is the new covenant. 자, 근데 이게 또 비유법입니다. 이게 비유의 무슨 법이냐면요. 환유법이라는 거예요. 환유법. 비유법 중에 환유법이라는 건데, 그러니까 이 잔, 지금 예수님이 가리키고 있는 건 사실은 잔이 아니에요. 잔이 담고 있는 뭘 말하는 걸까요? 환유법이 이런 거예요. 뭐 그는 별을 달고 전역했다. 그럼 별이라는 게 이거 아니죠. 별이 가리키는 게 있잖아요. 그는 장군이 되었다. 예수님이 이 잔은 새 언약이다라고 했을 때 지금 예수님이 정확하게 가리키고 있는 게 컵이에요. 컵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이에요. 내용물이에요. 환유법이거든요. 그럼 이 안에 뭐가 들어있었죠? 포도주. 이 포도주는 새 언약이다가 한번 비유를 푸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포도주가 새 언약이다. 완전 갑자기 뜬금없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포도주가 새 언약이다. 그러면 여러분, 포도주를 마시는 행위가 구원을 주는 걸까요? 아니면 포도주 역시 하나의 더 비유를 갖고 있을까요? 비유를 갖고 있어요. 비유법이라는 것은 A와 B와 같지 않지만 A와 B가 굉장히 유사하거나 공통의 속성이 갖고 있는 것을 찾아내서 빗대어 표현하는 걸 비유법이랍니다. 예를 들어 그는 번개처럼 빠르다. 뭐 철수는 번개다. 그러면 철수가 감전되는 존재다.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번개가 어때요? 빨라요. 그러니까 인간이 아무리 빠르다 쳐도 우사인 볼트, 인간 탄환이죠. 탄환이 빨라요? 우사인 볼트가 빨라요? 탄환이 빠르죠. 몇 배 더 빠를까요? 제가 알기로 우사인 볼트가 팔 초대에 아마 백 미터를 주파하는 것 같아요. 구 점 일 초인가 팔 초인가 그쯤. 근데 여러분, 총알은 제가 알기로는 소리보다 빠릅니다. 그리고 소리는 일 미터에 일 초에 삼백오십 미터를 날아갑니다. 일 초에 삼백오십 미터. 그런 거로 총알의 속도와 인간의 속도는 비교 불능이에요. 아무리 빨리 뛰어도 뒤에서 총 쏘면 총알 맞고 죽습니다.
이렇게 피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번개도 마찬가지죠. 철수가 번개처럼 빠르다고 해도 번개와 철수의 속도는 다른 겁니다. 그런데 빠르다라는 속성이 유사하기 때문에 비유를 써서 빗댄 거거든요. 아, 걔 정말 거북이야. 그러면 걔가 진짜 오 센티미터 움직이는데 막 한 십 초 걸리고 그러겠어요? 아니죠. 그만큼 느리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포도주의 색상과 유사한 신체의 액체가 뭘까요? 그 피인 거예요. 피. 그래서 예수님이 한 비유를 풀고 풀면요, 나의 피가 새 언약이라는 거예요. 나의 피가 새 언약이다. 나의 피가 새 언약이다. 나의 피가 새 언약이다. 이거를 누가복음에서는 이 컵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라고 말씀하셨는데, 마태복음에서는 조금 더 이 말씀을 풀어줘요. 예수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칠 절 팔 절인데요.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셔라. 이 포도주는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피, 곧 나의 언약의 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자신의 피를 포도주로 뭐 한 겁니까? 빗대신 거예요. 빗대었다. 자, 근데 그럼 예수님은 직접 자기 피를 보여주지 왜 포도주를 썼을까요? 이게 약간의 순서의 뒤바뀜 같은 거예요. 뭐, 뭐냐? 자, 피는 생명과 일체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제 우리가 잘 알지만 대속제물이세요. 대속제물. 그래서 제사 때마다 뭐 소나 양이나 염소의 피를 빼서 뿌립니다. 그래서 그 피를 또 쏟아요. 근데 그것들은 메시아의 예표일 뿐이지 양이 메시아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참된 메시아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그러면 양이 죽었듯이 예수님도 뭐 해야 돼요? 죽어야 돼요. 근데 생물의 죽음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액체의 흐름이 뭡니까? 피 흘림이거든요. 피 흘림. 왜? 피가 뭐니까? 생명이니까. 피 흘림, 다시 말하면 출혈. 그럼 출혈은 뭐가 나간 거예요? 생명이 나간 거거든요. 근데 생명이 나가버리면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이 제자들한테 구약에 약속된 새 언약이 무슨 뜻인지를 누군가 가르쳐줘야 되는데, 그 가르쳐주는 자가 가르치기 전에 자기 피를 먼저 빼버리면 어떻게 가르칩니까? 그쵸? 그래서 포도주를 어떤 사건을 떠오르게 하는 매개체로 쓰신 거예요. 포도주를 마실 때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를 기억해라 라는 거예요. 그거를 처음으로 본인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제자들한테. 그러면 예수님의 말은 단지 상징법이었고 과장이었고 실제로의 피 흘림은 없었느냐? 아니에요. 있었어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보면요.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시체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 중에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라고 했습니다. 피와 물이 나오더라. 근데 삼십오 절에 갑자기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다라는 말합니다. 예수에게서 피 흘림이 나오니 그것을 본 자가 증언하였다. 뭐 피 흘림은 피 흘리는 거지 이걸 뭐 증언했다 그래요. 근데 지금 삼십오 절 피 흘림을 보고 그것을 증언하였다라는 말은 아까 예수께서 말씀하신 육 장 오십삼 절 말씀과 연결시키지 않으면 이해가 안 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가 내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안에 생명이 없다라고 한 육 장 오십삼 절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그 피는 너희를 위해서 흘리는 나의 피 곧 죄사함의 피인데, 그 죄사함의 피가 흘려지는 장소는요, 유월절 다락방이 아니라요, 골고다 십자가 위였어요. 골고다 십자가 위. 골고다 십자가 위에서 본인이 직접 죽으심으로 하나님이니까 아셨겠죠? 피 흘림을, 군인이 찌를 것을 본인이 십자가에서 흘려서 보여주실 것을 바로 그 전에, 그 전에 밤에 유월절에 포도주 잔으로 상기시킨 거예요, 제자들에게. 비유로서. 포도주를 마시는 게 구원이 아니라 피 흘림이 곧 구원이다. 자, 근데 우리가 그 피 흘림을 어떻게 마시죠? 이천 년 전으로 타임머신을 타고 가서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타이밍 딱 맞춰서 군인이, 군인이 창으로 찌르자 그때 우리 모두가 컵을 한 컵씩 들고 가서 들이대며 나이스! 나는 구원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진 않지 않습니까? 또 이 성경을 보건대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피를 받아간 것 같지는 않습니다. 피 흘림을 보았고 증언했다라고 말하지 예수의 피를 받아서 마셨다라는 말은 하지 않아요. 그쵸? 그러면 예수님이 말한 바 너희가 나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생명이 없다라는 건 정말로 빨간 피를 받아서 마셔야 된다. 그 말이 아니라 예수의 피 흘림이 가지는 어떤 의미를 받아들이라는 의미 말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바 죄사함의 피라고 말씀하셨는데, 자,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뭐를 속하기 위하여? 너희의 죄를 너희가 속하기 위하여, 아니면 내가 대신 속하기 위하여? 내가 대신 너희를 위해서 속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 흘림을 두 글자로 바꾸면은 뭐가 될까요? 대속이 되는 거죠. 대속. 내가 너희를 위하여 대신 죽음, 너희를 위하여 대신 희생함, 너희의 죄를 대신 용서함, 속함, 대속. 대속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안에 영생이 없다 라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피는 너를 위하여 흘리는 피, 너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생명, 다시 말하면 너를 위하여 죽는 나의 죽음, 다시 말하면 대속. 그럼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왜 마시지 아니하면이라는 마시다라는 동사를 쓰셨죠? 앞에 있는 게 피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피가 비유법, 뒤에 나오는 동사도 비유법이에요. 그죠? 그럼 피가 뭐예요? 대속. 그러면 피가 대속이면은 마시다, 마시는 행위가 뭡니까? 이 마시다라는 행위는 외부의 것을 내 거로 결합하는 행위입니다. 결합하는 행위. 그럼 대속을 내 거로 결합하는데 대속을 내 안으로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행위는 마시다도 아니라 뜯어먹다도 아니고요. 믿는다거든요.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신 내 피를 마셔라는 말을 해석하면은 나의 대속을 뭐 하라는 거예요? 믿으라. 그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이라는 말의 진짜 의미죠. 자, 그러면 질문이 또 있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돌아가셨다라는 개념, 다시 말하면 대속을요, 어떤 한정된 장소나 시간, 기간에만 가능할까요? 아니면 언제 어디서든 가능할까요? 언제 어디서든 가능하죠. 왜냐하면 동사가 뭐니까요? 믿는다니까. 믿는다니까 언제 어디서든 가능하죠. 그래서 사도들이 사도들이 선교 여행을 다닐 때 포도주통을 들고 다녔습니까? 아니면 복음을 전하며 믿으라고 하고 다녔습니까? 복음을 전하며 믿으라고 하고 다녔죠. 근데 이제 이거를 대속이라는 개념이 아니라 포도주, 그리고 포도주를 예수님이 마신 그 특정한 시간으로 생각을 해버려가지고 너희가 유대력 일월 십사일에 포도주를 모여서 먹지 아니하면 구원받지 못한다 라는 교리를 주장한 집단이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의 교회예요. 그러니까 걔네가 유월절 지키세요? 아, 예수님이 유월절 날 새 언약 준다 그랬어요. 유월절이고 새 언약이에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걔네가 말한 유월절 지키세요라는 말을 잘 뜯어보면은 유월절이라고 불리는 그날에 포도주를 마시는 행위를 너는 했느냐는 거예요. 포도주를 마시는 행위를 했느냐. 진짜 유치하게 나가고 있죠. 사실은 비유법인데. 유월절은 지켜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날은 구약에서 보여주신 대로 대속제물이 드려지는 정해진 날이었어요. 그날 예언대로 죽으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라는 개념은 그날에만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게 아니라요. 그럼 얼마나 웃기겠습니까? 저기 잠시만 기다립시오. 지금 엄마 오늘 일월 십이일입니다. 엄마 어떻게 해서든 일월 십사일까지는 살아계셔야 돼요. 엄마 이틀만 더 기다리시면 그날 대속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얼마나 웃깁니까? 아, 어저께 일월 십사일인데 오늘 십오일인데 삼백육십사일 기다리셔야겠네요. 한정 판매, 그죠? 블랙 프라이데이 같이요. 그렇게 믿을 수는 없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대속은 언제 어디서든지 진심으로 받아들이면 예수님의 피를 내 것으로 만드는 행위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피를 받아들이는 거죠. 믿음으로. 우리의 생명 안에 바울이 말했죠. 내 안에 사는 것이 누구예요? 짐승이 살아요? 그리스도가 살아요? 그리스도.
그럼 그리스도가 내 안으로 어떻게 들어오셨을까? 믿음으로, 나의 믿음으로 들어오셨어요. 내가 믿음으로 그분의 피 흘림을 받아들였어요. 자, 그래서 구약에서 내가 새 언약 맺을 거다. 그리고 내용은 생략됐거든요. 근데 그 내용을 신약에서 예수님이 첨가를 해요. 풀어줍니다. 새 언약 맺을 건데 그 새 언약이 뭐냐? 이 새 언약이 내가 너를 위하여 흘리는 피 흘림이다. 다시 말하면 내가 너를 위하여 베푸는 대속이다. 이 대속이 바로 새 언약이다라는 거예요. 대속이 새 언약. 그럼 대속하면은 바로 따라오는 개념들이 은혜. 그죠? 왜? 내 피 흘려야 되는데 누구 피 흘렸으니까? 예수님이 피 대신 흘렸으니까. 예수님이 구원받으셔야 되는데 그 믿음으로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은혜거든요. 대속에 이어서 따라오는 개념들은 은혜, 자비, 속죄, 그죠? 용서함, 깨끗게 하심. 그죠? 구약에서는 짐승의 피를 뿌려가지고 너희를 깨끗게 하는 언약의 피라 그랬는데 짐승의 피가 아니라 예수의 피 흘림이 우리를 깨끗게 하신다. 그리고 그 속죄함을 다 받음으로 우리가 뭘 받습니까? 하나님에게 구원받죠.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그리고 구원을 받으면은 구원을 받으면 우리 마음속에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의 내용처럼 뭐를 주시죠? 우리에게 뭘 주세요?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내가 너에게 나의 뭐를 부어주겠다. 성령, 그죠? 성령을 부어주겠다. 구원받으면 누가 들어오세요? 성령이 들어오셔. 그럼 성령이 들어오시면 에스겔 십일 장 및 삼십육 장에 성령이 들어오시면 그 영이 내 마음을 어떻게 만들어요? 너의 마음 안에 새 마음과 새 영을 내가 창조하겠다. 그럼 우리의 마음 안에 새 마음, 새 영이 들어오면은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분의 율례를 지켜 행할지라. 로마서에 육신적인 사람, 다시 말하면 성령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육의 영 가지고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하려고 누구의 영이 들어와야 돼요? 우리 안에. 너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너희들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그럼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자들은 누구의 영을 받아들인 자들이에요? 예수님의 영, 하나님의 영, 다시 말하면 성령을 받아들인 자들이거든요. 성령을 받아들임으로써 마음과 생각과 행실의 변화가 일어나고 그 결과 너희가 내 율례와 계명을 지켜 행할 수 있다. 있다. 근데 그 지켜 행할 수 있다. 성령이 들어오셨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내가 내 언약을, 내 말씀을, 내 계명을 돌판이 아니라 어디에다 기록한다? 너희의 마음판에 기록한다. 그래서 이 중간 숭 생략하고 내가 새 언약 맺으리라. 너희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모든 자들은 내 계명을 너희의 마음 안에 갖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언약대로 행하는 자들, 하나님의 계명대로 지키는 자들은 유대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누구의 자손이에요? 네 글자. 아브라함의 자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은 유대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너는 많은 민족들의 아비가 되게 하겠다. 유대인의 아비가 아니에요. 민족들의 아비예요. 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할례시 무할례시? 무할례시.
그러니까 율법 지켜서 조상이라고 여김받은 게 아니라 언약으로 된 거거든요. 누구든지 간에 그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아브라함의 진짜 신민 공동체 혹은 선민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선택받은 예정된 자들, 공동체의 일원이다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과 그 중간에 레위기 십칠 장 십사 절 혹은 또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오십이 절, 그 다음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그 다음에 요한이 마지막으로 얘기하는 십구 장 삼십오 절, 내가 그 피를 보고 증언한다. 대속을 증언한다. 그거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바로 크리스찬들이다. 계명이 기록된 자들이다. 그리고 나는 그들의 누가 됩니까? 하나님이 되며 그들은 나의 뭐가 됩니까? 백성이 된다. 그 말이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그리고 요 말은 요한계시록에서 다시 나오죠. 누구든지 하나님의 계명 안에 머물러 있는 자들. 요한계시록 버전으로 말을 바꾸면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를 가진 자들. 그 자들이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신다 라는 언약으로 요한계시록이 끝나죠. 자, 그러면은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믿음으로 하나님의 대속을 받아들이는 행위, 요것이 예레미야 때부터 가능했을까요? 아니면 예수님이 피 흘리셨으니까 십자가 때부터 가능했을까요? 아니면은 아담 때부터 가능했을까요? 아담 때부터 가능했다. 아담 때부터. 이때부터 믿음을 가진 자들은 행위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로 인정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 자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는 사람들은 신용카드를 쓴 거죠. 먼저 용서받고 피값 지불은 나중에. 나중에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그래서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나중에. 그럼 예수님 때 사람들은 이제 현찰을 쓰는 거죠. 피 흘림 봤으니까, 보고 증언했으니까 저도 봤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제 예수님이 승천 이후에 사는 사람들은 신용카드, 현찰, 그 다음 뭘까요? 이건 그 체크카드인가요? 이미 지불됐고, 그죠? 이천 년 전에 지불됐지만 예수님의 피 흘림의 정말 이 속죄의 값은 무한대 아니겠습니까? 이거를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쓸 수 있게 되죠? 믿는 순간부터. 알고 믿는 순간부터. 그래서 빨리 믿으면 복이 빨리 와요. 빨리 믿으면 복이 빨리 와요. 아, 그래서 아, 왜 예수님을 늦게 알았지? 막 이런 아쉬움이 드는데, 우리는 체크카드, 이 사람들은 신용카드, 얘네들은 현찰. 그래서 이런, 그런 믿음이에요. 그래서 믿음으로 이들도, 이들도, 우리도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 이게 복음이죠. 복음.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왜 새 언약이 복음인지 설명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시작해서요. 왜 새 언약이 복음이며 옛 언약은 율법이고 새 언약이 복음이며 왜 복음이 새 언약인지 예수님의 말씀들과 사도 요한의 목격을 증거로 설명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죠? 하실 수 있겠죠? 오늘은 그래서 새 언약을 설명하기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눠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